환율을 적용을 하면은 일조 칠백억이 넘어요.
와, 또 다른 거 하겠다.
여기는 편리를, 고객의 편리를 위해서 롤스로이스를 셔틀용으로 삼십 대를 삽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마카오리즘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시설만 봤을 때는 마카오 최고라고 할 수 있는 호텔 더 서틴이라는 호텔이 안 좋은 상황이어가지고 기업을 망하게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좀 오늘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또 마카오에 오래 사신 와썹 민섭님 또 초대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을 하시면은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게 제가 영어를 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자료 수집하는 데 있어서 한글로 하는 게 아니라 영어를 하다 보니까 정보를 얻는데 한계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자료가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다. 아닐 수 있다.
대략, 대략적.
대략.
그렇지.
Macaolism. 때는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십삼 년도 마카오 호텔 카지노를 정말 럭셔리한 한 거를 한번 지어보겠다 야심차게 계획을 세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그 사람이 미스터 스티븐 홍이에요. 스티븐 홍. 이제 그때 회사 이름이 더 서틴 홀딩스라고 해서 계획을 딱 세우죠. 이천십육 년 늦여름에 오픈 목표를 세우고 이 회사가 땅을 풉니다. 그래서 위치는 콜루안 섬 색파이반 공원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마카오에 팬더 볼 수 있는 그 공원이 있거든요. 거기 공원. 그리고 그 맞은편에 보면은 원 오아시스라고 한국 분들도 많이 사시고 거기가 좀 시설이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옆에 보면은 오늘 썸네일에 보신 그 빨간색 거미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건물이 하나 세우기로 목표를 하죠. 어, 삽을 푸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쭉쭉쭉쭉 하고 있는데 중간에 여러 가지 차질이 조금씩 발생을 하죠. 근데, 어, 이천십육 년 늦여름, 뭐 초가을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delay 될 수 있다는 거는 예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천십육 년 여름이 지나가요. 여름이 지나가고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아니, 그 전에 자금이 조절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 사월 달쯤에 정식적으로 <laughs> 일을 하려고 하면은 나라에다가 신청을 하고 내가 이 사람을 고용하겠습니다라는 허가를 받아야지 내가 고용이 되고 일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되고 또 칠월 달에는 또 보니까 돈도 안 되고 그 자금 조달도 안 돼서 삼백 밀리언 홍콩 달러, 삼억 홍콩 달러 그 완공을 위해서 이제 돈이 필요한데 했는데 자사 주식을 거의 뭐 사십 퍼센트 넘게 그 매각을 하고 돈 조달도 하고 대출도 받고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금적으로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주가는 처음에 보니까 내가 이 사업을 할 거다 하니까 칠 불 정도에서 십 불까지 뛰었어.
음.
십 불까지 뛰다가 뭐 하나 터지면은 대출했다. 뚝. 자사 주식을 팔았다. 뚝.
뭐 이런 식으로 딱 가는 거죠. 재무 상태도 계속 마이너스가 나고, 또 마카오는 또 카지노 라이선스가 있어야지 오픈이 되잖아요.
맞아요.
럭셔리하고 객실료가 비싼 거를 운영을 하려면은 카지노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카지노가 있어요.
카지노 없이 호텔을 하기란, 거기다가 외딴 콜로안을 하기라는 그냥 실패를 하려고 하는 거죠.
내가 봤을 때는 부패한 애들 좀 있으니까 이거 돈 뒤로 해서 하면 될 거다. 그래서 이제 원래 콜로 안에는 카지노를 못 짓죠.
내가 아는 거는 원래 기존에 있던 땅에는 안 되고 매립한 땅에만 카지노를 지을 수 있다. 이것만 알고 있어.
근데 거, 근데 거기는 매립한 땅이 아니죠.
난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그게 되게 어정쩡한 게 코타이 쪽에랑 매립지가 살짝 어정쩡해요.
아니, 애정장, 아.
그래서 코타이라고도 부를 수도 없고 콜로니아도 부를 수도 없고 그 중간쯤에다가 살짝 했는데 그거를 그냥 밀어붙인 거예요.
응. 맞아요. 내가 봤을 때도 약간 밀어붙인 거야. 아무튼 일단 얘네들이 문제가 뭐냐면 돈도 이제 되긴 되는데 간당간당 돈도 안 되고 라이센스도 안 되고 그거 다 안 되니까.
다 안 돼요? 제일 문제가 그 호텔만으로 봤을 때는 너무 럭셔리하고 두 번째는 그 안쪽에 들어가 있는 그 가구들이 엄청 비싸잖아요.
네.
또 그러면 그거 또 망가뜨리면은 그 돈을 누가 내야 돼?
맞아 맞아. 뭐 한정판이야 거의.
자기네 그 생각하는 거랑 현실성이 없는 거지.
카지노만 됐으면은, 그러니까 카지노가 돼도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 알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해서 운영을 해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 된 거야. 근데 답답해.
이걸 계속 보는데 아 좀 오픈 좀 하지. Finally. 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날 오픈을 마침내 합니다.
삼십일 일.
마침내 하는데 얘네들이 운영을 잘했냐? 골 때려요. 아, 일단 얘네 호텔의 스펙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럭셔리 호텔들이 다 갖고 있는 butler, 이제 이십사 시간 butler 서비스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다른 사람이랑 노출이 안 될 수 있게끔 나만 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죠. 이거 너무 럭셔리하잖아요. 그리고 객실 크기가 이천 스퀘어 피트부터 삼만 스퀘어 피트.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평수로 뽑았는데 오십육 평에서 팔백사십삼 평.
음,
그러니까 모든 아이템 하나하나가 다 한정판, 손수 제작한 자체 제작 이렇게 해가지고 총 들어간 비용이 얼마냐면은 원 포인트 포 billion이면 얼마야?
맞아, 맞아.
십사억 유에스 달러, 유에스 달러. 그러면 이걸 한국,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은 천이백이십일 점 오를 대입을 해서 환율을 적용을 하면은 일조 칠백억이 넘어요.
아, 유에스 달러? 와, 그 돈은 다른 거 하겠다.
일조 칠백억.
그걸로, 그걸로 갤럭시 주식이나 사겠다. 나.
<laughs>
<laughs> 그러면 돈 더 벌었을 텐데.
아, 장난 아니겠다.
와, 진짜.
객실 하나당 들어간 비용이 팔십오억 오천만 원. 그래서 만들어 놨는데 투숙객률이 십 퍼센트 미만. 이천십구 년 보니까 평균적으로 열여섯 객실. 열여섯, 그러니까 이백 객실에서 열여섯 객실 투숙이면은 그냥 돈을 까먹으려고 그냥 오픈한 거지.
아,
그리고 원래 이게 객실료가 하루에 더 올라가야 돼.
음.
타산이 맞으려면.
아, 그쵸.
객실료가 오천 불.
친구가 몇 명 있는데 이제 그 홍콩 애들이 그쪽을 놀러 가서 막 놀더라고. 이게 싸다고.
싸다고? 오천, 오천 불이?
어, 어, 싸다고 오천 불이다.
아, 근데 거기가, 거기가 넓잖아.
방도 괜찮고.
아, 거기는 너무 좋아.
그러니까 뭔가 만질 때도 살짝 조심하게 만지게 되는.
그렇지.
그냥 호텔 가면은 아, 이거 내 거야 하고 막 노는데 여기는 아, 이거 내 거 아니고 난 빌리는 거야 느낌인 거 있잖아.
아, 맞아.
아, 이거 기스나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그치. 아,
원래는 루이스 십삼 그 호텔이었는데 그 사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스티븐 홍 그 사람이 이제 때려치면서 루이스는 이제 빠지고 십삼이 됐죠.
그치. 그, 그, 스티븐 홍. 이 때려치면서. 더, 더. 여기는 편리를, 고객의 편리를 위해서 롤스로이스를 셔틀용으로 삼십 대를 삽니다. <laughs> 롤스로이스 회사에서 그 한 건의 거래에서 최고의 액수를 자랑하는 그 건이었대. 그 삼십 대를 산데 그게 얼마인지 아, 알아요? 이게 하나로 따지면 이백팔십사억.
이백팔십사억.
셔틀버스를 이백팔십사억을 주고 샀어. <laughs> 응.
그것도 주문해가지고 제일 제일 좋은 거 거기다 색깔도 지네가 지네가 원하는 거.
원하는 빨간색. 아무튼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미슐랭 쓰리 스타 그 레스토랑을 하나 가지고 있고, 그리고 총 레스토랑이 다섯 개예요. 그, 그 중에 세 개는 식당, 한 개는 카페, 그 한 개는 바, 헬스장 다 있고 하겠죠.
음,
요런 식으로 해놨는데 솔직히 말해서 구성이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현재 이슈가 뭐냐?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얘들이 돈을 갚아야 하는 금액이 사백칠십 밀리언 홍콩 달러. 오늘 제가 환율을 보니까 한 백오십칠 정도 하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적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칠백삼십칠억 구천만 원인데 칠백삼십억을 지금 채무를 못 갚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 원금도 있을 거고 이자도 있을 거고 다 해서 갚아야 되는 건데 못한 거지.
맞아요. 내가 봤을 때 못해요.
지금 상황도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비즈니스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다가 모든 기업이 다 힘-, 힘든데 누가 돈을 주겠어.
사겠냐고.
아까 주식 얘기를 해서 봐, 여기 십 불에서 십, 한 삼, 사 불까지 뛰었다가 쭉쭉쭉 내려와서 이천십육 년도에 오픈을 못했잖아.
와, 장난 아니다. 음, 그쵸.
여기 이슈 나면서 사 불.
지금 얼마야?
지금 영 점 영삼오 유에스 달러.
영 점 와우.
얼마야?
사십이 원?
사십이억.
한국 돈?
근데 얘네들은 이게 만약에 거래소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게 홍콩 거리, 홍콩 쪽이면은 천 개씩 사야 돼.
천 개씩, 천 개씩 같이. 어,
와, 그럼 천 개씩 사만 이천 원이면은 사는 거야.
뭐 사야겠다.
뭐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얘네 지금 십 불이 넘었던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음,
야, 이 몇, 이게, 이 기사는 몰라.
망할 거예요.
아, 이건 내 생각에 망할 것 같아, 그냥. 그리고 원래 중간에 카지노를 아, 멜코 엔터테인먼트에서 좀 손을 잡는 것 같았는데 또 로렌소가 얘기한 거 보니까 나는 뭐 정확하게 한 거 없다 뭐 이렇게 좀 선을 좀 긋더라고 중간에.
되는데.
걔네도 확실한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걔네들도 잘못 잡았다가 주가에 반영되면 뚝 떨어지잖아.
그 이유가 또 있죠. 살짝.
그 뭐죠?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리뉴얼을 다 해야 되는데 잘못 잡았다가는 그러니까 그 비, 그 비자, 그러니까 비자래.
네. 어? 리뉴얼 뭐야?
그 카지노 연장 지금 이제 카지노 허가권을 곧 있- 갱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갱신을 해야죠.
근데 여기서 육 개월을 이제 유예를 받았잖아요, 다들. 이제 거기서 또 잘못되면은 지네 것도 이제 잘릴 수도 있고 막 하니까 조심해야죠.
그렇지. Macaolism. 기업 입장에서는 돈이 되는 사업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돈이 안 되면은 손을 잡을 수가 없지. 아무튼 얘네들은 지금 거의 뭐 희망이 좀 없다 이런 상황입니다.
음.
얘네가 기사회생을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땐 기사 회생 못할 것 같아요. 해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